안녕하세요. 저는 대학생 김보민입니다. 안 보이는 데에 살이 전체적으로 많아서
많이 피곤하세요? 얼굴이 너무 퀭한데.
<laughs> 화장을 안 해서 그래요.
오, 진짜 별론데?
키도 좀 더 크고 덩치도 좀 더 커 보이니까 대조적이게 보여요. 난쟁이랑 거인 같은 느낌이에요.
뽑기 주사 맞은 지 얼마나 됐죠?
두 달 정도 됐어요.
어느 어느 부위 맞으셨어요?
팔하고 복부하고 허벅지.
다이어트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
전에 살이 좀 많이 쪄가지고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살을 빼기 시작했어요.
왜 살찌셔요?
학교 다닐 때 학식이 맨날 패스트푸드만 나와가지고 그거 먹다 보니까 쪘어요.
선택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, 뽑기 주사를.
효과 좋다는 글도 좀 많이 봤고 그만큼 빨리 살을 빼고 싶었다. <laughs>
운동으로 빠질 수 있잖아요.
운동보단 전 다이어트 식이요법으로 하는 편이어서
음.
하루에 두 끼 먹었는데 한 끼를 두 끼에 나눠서 먹었었어요. 단백질 있는 채소 위주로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. 계란이랑 닭가슴살이나 두유 이런 거 먹었어요.
시술 받은 부위 중에 제일 만족스러운 부위는 어딜까요?
다 만족스러운데 제일 만족스러운 부위는 뒷구리랑 팔뚝이요. 제 기준에서는 제일 안 빠지는 부위인데 눈에 띄게 많이 빠져가지고 그 두 부위가 더 라인이 제일 다른 사람한테 잘 보이는 부위다 보니까 제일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효과가 빠르고 일상생활이 가능하다.
효과는 얼마 만에 봤어요?
눈으로 아 빠졌다 뭐 만져보고도 느껴지는 건 한 일, 이 주 정도 걸렸어요.
또다시 다이어트를 하게 된다면 뽑기 주사 또 맞으실 거예요?
그쵸, 맞아야죠.
그 이유가 있어요? 또다시 맞는
그냥 자기 만족인 것 같아요. 온 상태로 복구하기 위한. 저도 다이어트를 하다가 후기 보고 왔는데 많은 효과를 봤어요. 여러분들도 오시면 좋은 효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